자, 다음은 두 동경의 위치관계에 따른 각의 관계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두 동경이 일치할 경우에는 두 각은 어떤 관계식을 만족할 것인가? 자, 여기 봅시다. 동경이 여기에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근데 이 동경은 자, 곧바로 이렇게 회전해 갖고 왔을 수도 있겠죠. 자, 이 각을 우리는 베타 각이라고 해봅시다. 또 하나는 여기서부터 한 바퀴를 돌고 여기에 이렇게 왔다라고 해봅시다. 한 바퀴 돌고. 그러면 이걸 이제 알파 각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또 다른 각들도 많이 있겠죠. 그럼 여러분, 알파에서 베타를 한번 빼봐요. 자, 알파에서 베타를 빼봅니다. 베타를 빼보면 한 바퀴 차이가 있겠죠. 한 바퀴 차이가. 만약에 말이죠, 알파가 두 바퀴 돌고 여기에 있고 베타는 그냥 왔다고 한다면 두 바퀴 차이가 있겠죠. 빼버리면. 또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 방향으로 해도. 결국은 차이는 그냥 한 바퀴도 안 돌고 곧바로 같은 각을 뺀 0도나 마찬가지거든요. 그걸 360도의 n배, 즉 일반각으로 표현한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일치해버렸다. 그럼 두 동경이 나타내는 각은 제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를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호도법을 쓴다면 2n파이가 되겠죠. 2n파이. n은 정수입니다. 자, 이런 관계식을 만족한다. 그래서 여러분 두 동경이 일치하면은 일반각으로 이것들을 나타냈을 때 그 차이는 항상 2n파이가 되더라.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동경이 일직선상에 있고 방향이 반대인 경우는, 자, 그림을 한번 생각해 보면 동경 하나가 이제 이쪽에 이렇게 있는 것이죠. 또 하나는 반대 방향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 어떤 관계식을 만족하겠느냐는 얘기죠. 자, 이렇게 잰 각을 베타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온 이 동경이 나타낸 각을 알파로 해보자고요. 지금 알파 각에서 베타 각을 빼버리면 지금 파이만큼 차이가 납니다. 180도만큼. 근데 알파가 또 한 바퀴 돌고 왔다 하면 거기다가 2파이 플러스 파이가 되는 것이죠. 어떻든 이 두 각의 차이는 어떤 관계식을 만족하느냐. 자, 알파에서 베타를 뺀 것은 파이 차이가 나는데 그걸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돼요. 그래서 2n파이 플러스 파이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파이만 잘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일직선상에 있으면 파이 차이가 난다. 그거를 일반각으로 나타냈다.
자, 다음은 X축의 대칭인 경우를 한번 봐봅시다. <clears throat> 자, 한 동경이 이제 이렇게 있을 때 이걸 X축의 대칭이면은 이런 동경이 되겠죠. 그럼 어떤 특징이냐면은 지금 이 파란 동경이 나타내는 각을 알파라고 해보고요. 이 빨간 동경이 나타내는 각을 베타라고 해봐요. 그럼 여러분 알파에다 베타를 더해 봅시다. 그럼 베타가 이만큼 또 베타가 되니까 알파에다 베타를 더하면 한 바퀴가 되어버리잖아요. 그걸 일반각으로 나타내면은 결국은 저는 이제 2n 파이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아니면 여러분 베타를 알파를 이렇게 잡으면 베타는 이쪽 각은 마이너스 알파예요. 더하면 0이 되어버리죠. 0을 일반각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된다. 뭐 그렇게 생각해 상관없습니다. 어떻든 X축의 대칭이면 두 각을 더하면 2n 파이가 되더라. 그 다음에 Y축의 대칭인 경우를 한번 살펴봅시다. 자, 한 동경이 이제 여기 있다, 이렇게 있다고 해봐요. 자, 또 이걸 Y축의 대칭인 동경이 여기에 있어요. 이렇게. 자, 이거 Y축의 대칭이라고 했을 때, 자, 이렇게 이 동경이 나타내는 각을 알파라고 해봅시다. 그 다음에 이 동경이 나타내는 각을 베타라고 해봅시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러분 알파에다가 베타를 더해봅니다. 더해보면은 여기 베타일 거 아닙니까? 베타? 알파에다 베타 더하면 뭐가 되겠어요? 파이가 되잖아요. 그 일반각으로 나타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2n 파이 플러스 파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다 회전수에 들어가 버리니까 전부 여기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한 바퀴 돌고 여기 오건 두 바퀴 돌고 여기 오건 반대 방향으로 돌건 전부 다 회전수 n에 다 포함이 되어 버리기 때문에 결국은 이것만 이제 생각을 하면 되는 거란 얘기죠. 이것만. 자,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y equal x의 대칭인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에 이제 동경이 하나 있고 이것을 y equal x의 대칭을 시켜봐요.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각을 알파 각이라 하고 또 이 각을 베타 각이라 해봐요. 마찬가지죠. 알파에다 베타를 더해봐요. 그러면 베타가 요만큼 되니까 90도가 되겠죠. 2분의 파이. 그래서 이것은 어떤 특징이냐면 알파에다가 베타를 더하면 2n 파이 플러스 90도 2분의 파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회전수는 다 어디에 들어가 버린다? n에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이제 이것만 2분의 파이만 신경을 쓰면 된다. 2분의 파이는 자, 이거에다 이거 더한다. 여기 베타니까 알파에다 베타 더하면 90도. 이것만 생각해서 요 식이 얼른 떠오를 수 있게끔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관계식이 빨리 떠오르게 하는 것은 이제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면 어떨까요? 이 세 가지는 대칭 특징이잖아요. 대칭. 대칭인 특징은 합의 특징이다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자, 대칭이면 알파 플러스 베타 합의 특징이다. 그러면 이 두 가지는 뭡니까? 뺀 것이죠. 일치한 것과 방향이 반대인 것은 뺀 것이다. 다시 얘기합니다. 대칭이면은 합이고요. 일치나 일직선상이고 방향이 반대이면 차입니다. 뺀 거라고요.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다시 대칭이면 합의 특징이고 일치나 일직선상이 있고 방향이 반대이면 뺀 특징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은 조금 기억하기 편하실 겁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clears throat> 세타가 파이에서 2파일 때 세타의 동경과 4세타의 동경이 일치한대요. 그때 세타를 구해봐라. 자, 그러면 우리가 4세타를 <clears throat> 알파로 놓고 세타를 베타로 놔봐요. 자, 일치할 때는 어떤 특징이 있었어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2n 파이. 자, 이런 관계식을 만족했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4세타 마이너스 세타. 자, 이것이 3세타죠. 자, 3세타는 2n 파이 이렇게 된다. 그럼 여기서 세타는 3으로 나누니까 3분의 2n 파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n은 정수입니다. 정수를 대입을 해서 파이에서 2파이 사이에 있도록 세타 값을 정해주면 되겠죠. 자, 1을 대입하면 3분의 2파이죠. 그래서 n이 1이면 세타는 3분의 2파이예요. 그럼 요거는 2, 4분면 각이니까 아니죠. n에다 2를 대입을 해봐요. 그러면 자, 세타는 자, 3분의 4파이죠. 3분의 4파이. 자, 3분의 4파이는 3, 4분면에 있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이제 답이 되네요. N이 2일 때 세타가 된다. N이 3이면 어떻게 됩니까? N이 3이면 세타는 3분의 2 곱하기 3파이니까 2파이가 나오네요. 2파이가 나와서 이것도 안 된다라는 얘기죠. 아시겠죠? 그래서 결국은 세타 값은 자, 이렇게 된다. 3분의 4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봅시다. 2분의 파이보다 세타가 크고 파이보다 작을 때 세타의 동경과 2세타의 동경이 y equal x의 대칭이랍니다. 그러면 지금 y equal x의 대칭이면은, 자, 이각을 알파라고 이각을 베타로 이렇게 놔봅시다. 대칭이면은 어떤 특징이다 그래서 합한 특징으로 생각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알파에다 베타를 더하면 즉 세타에다가 2세타를 더하면 일단은 3세타죠. 이게 이제 어떤 식이 성립한다고 그랬어요. y equal x의 대칭이면 2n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가 성립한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우리는 세타를 구해야 되니까 3으로 나눕니다. 여기서 3으로 나누면 세타는, 자, 3분의 2n파이 플러스, 자, 6분의 파이죠. N에다가 정수를 대입을 해서 여기 2분의 파이에서 파이 사이에 들어있는 세타각을 찾아주면 되겠죠. 자, n에다 1을 한번 대입을 해봅니다. n에 1을 대입을 해봅니다. 그러면 세타는, 자, 3분의 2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죠. 자, 통분해서 계산하면 6분의 4파이에다가 5파이네요. 6분의 5파이. 그럼 6분의 5파이는 여기에 들어가죠? 자, 이사변각이니까 6분의 5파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구하는 세타는 6분의 5파이가 되겠고요. 그렇다면 n에다가 2를 한번 대입을 해봐요. N에 2가 대입이 되면 세타는, 자, 3분의 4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죠. 그러면 이거 역시 또 6분의 9파이죠. 6분의 9파이 맞죠? 6분의 9파이는 넘어버렸죠? 그래서 이건 해당 사항이 없다. 쭉 대입하면 더 커지겠죠. 그래서 만족한 것은 6분의 5파이 하나다.